자, <laughs> 자, 이쪽은 내 이제 정말 친동생 같은 근식이.
Hi. Nice to meet you.
진짜 발음 구리다 진짜.
I'm from America.
그만해.
네, 죄송합니다.
<laughs> 그 다음에 계속 이어서 해봐봐.
네, 여기까지.
끝이. <laughs>
<laughs> 자, 옆에 있는 이 친구는 우리 또 근식이 와이프입니다. 이름이 뭐라고?
소영이요.
서양이. 둘인데 언제 결혼한 거야?
10년 차.
14, 14년?
10주년. 응. 어?
12년?
거기 있어?
아니야, 이거 애기 나온 12년 된 거.
응. 그러니까 10주년 됐지.
솔직히 타투 엄청 하고 싶은데 그냥 막 쫄라가지고 막 애기 이름 나 뭐 한다 해서 막 박은 거지.
아니.
아니야?
소영이가 좋아해, 내가 그거 하는 거.
여기 어떻게 왔죠? 근식 씨?
제가 해요?
네.
우리 소영이가 아시겠지만은 출산하고 뭐 둘 낳고 하다 보니까 이 위에가 많이 빠졌어요.
내 출산 스트레스요? 아니면은 근식이 스트레스인가요?
둘 다.
<laughs>
<laughs>
맞아요.
<laughs>
<laughs> 아, 진짜 둘 다인데 맞아요, 둘 다야.
응, 아니.
이제 예전에 속을 또 많이 세게 하고
<laughs> 갑자기?
얼마 속을 속였으면 지금 거의 참회, 거의 뭐 속죄, 참회, 번뇌, 망상 여기서 이제 뭐.
<laughs> 덥다.
더.
<laughs>
<laughs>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제 위에 숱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다가 내가 형이 또 우리 형이 대통령인데 가자 이래서 오게 된 거야.
스트레스가 얼마나 심했는데?
시윤이 첫째 때까지는 그나마 괜찮았거든요. 근데 제가 되게 얇잖아요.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 머리가 얇아서 숱이 적어 보이는 건 있었는데 뭐 여기를 가리고 다닐 정도로 그러진 않았어요. 근데 서연이 놓고 나서 지금 있는 정도의 한 3배 정도가 빠졌어요. 특히 이쪽으로. 그러니까 이게 계속 모자 쓰게 다니고, 그리고 이제 애들 때문에 또 어디 뭐 나갈 이렇게 모임들이 있으니까 이제 결국은 머리를 또 붙이고 다니고, 근데 이게 계속 악순환이잖아요. 이제 그래서 저도 막 집에서 나름을 막 찾아보고, 그래서 이걸 저가 오빠가 먼저 얘기하기 전에 알고 있었어요.
그래?
네, 그래서 네, 인터넷 찾으니까 나오니까.
SMP를?
그러니까 남들보다 빨리 검색을 하잖아요. 알고 있었는데 갑자기 오빠가 크리스 형이라고 있는데 이렇게 하게 된다고 뭐야 그러고 봤더니 이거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알아본 거 다 그냥 놔두고 이제 먼저 해라 <laughs> 이랬는데 완전 사람이 바뀌어 온 거죠. <laughs> 자신감도 <laughs>
또 바뀌어, 바뀌기.
아이, 예전에 대머리였잖아. <laughs>
<laughs> 대머리라뇨. 아, 형, 대머리라뇨.
아, 대머리 맞잖아.
살짝 이마가 넓다.
벗겨졌다.
아, <laughs> 조금 넘어갔다.
<laughs> 넘어갔다.
살짝 넘어갔다.
들어갔다.
살짝 넘어갔다.
참, 그거 예민하네. 원래 탈모 아니잖아? 예민하지가 않아.
나 예민 안 해요.
탈모한 사람들 굉장히 목소리 커져. 뭐 이랬다.
아니, 나 원래 커요, 형. 목소리.
<laughs> 아, 그래서 이쪽으로 다시 넘어가 보자. 그래서 해봤는데 탈모 때문에 뭐 시도해본 게 뭐가 뭐가 있어 혹시?
응. 솔직히 바르는 약도 사보고, 근데 이게 애기들이 어리니까 제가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하기가 또 애들이 만치고 막 이러니까 산 거는 많았어요.
그지 그지 그지.
뭐 약도 그렇고. 근데 그게 솔직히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그냥 보이는 쪽으로 많이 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냥 모자 쓰고 다니고 가리려고 머리 붙이고 다니고, 예, 가끔 이제 올백 같은 거 하면은 이제 조금 흑채 같은 거 하고, 그리고
그거 하고.
흑채의 불편함이 뭐가 있지?
묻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쪽 오빠가 갑자기 너 여기 뭐 묻었어?
그거에 대한 혹시 에피소드가 있어 혹시?
아, 진짜로?
<laughs> 오빠 모르고 그렇게까지 하는 줄 몰랐었어요. 그러니까 얘가 가리고 다닌다는 거는 몰랐을 거예요, 아마.
지밖에 몰라서.
아니 옛날에 <laughs> 처음에.
<laughs>
거의 제 사진들 오빠 인스타 보면 거의 캡모자로. 예.
하긴 나도 소영이를 처음 보고 몇 번 보고 봤을 때 계속 캐모자 쓴 거밖에 기억이 안 나.
맞아요, 오빠.
맞아.
예.
그래서 원래 캐모자 이렇게 좋아하나 했는데 그게 아니었구나.
이제 아무래도 그러니까 그때도 머리를 붙이고 있었잖아요. 여기는 숱이 많아 보이는데 여기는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모자로 가리는 거죠, 오빠.
근데 소영이 머리는 내가 딱 진단했을 때 원래 숱이 없던 머리가 아니야. 이게 확실히 어떤 후천적으로 뭔가 영향을 받은 것 같아.
음.
그게 뭐 출산이든 근식이 엄청 괴롭혔던 <laughs> 아, 대하고 있잖아 내가.
네, 아니 그냥 웃은 거예요.
말하고 있잖아. 그리고 머리를 보니까 좀 효과를 많이 볼 수 있겠다. 왜 볼 수 있냐면은 헤어라인 일단 틀 자체가 이뻐. 내 헤어라인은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여기 있는데 이게 스트레스에서 여기까지 내려주세요 라는 거는 좀 쉽지 않아.
음. 음.
그건 좀 이제 모발이식이랑 같이 병행하는 게 좋은데 이미 헤어라인 더 내릴 게 없어.
음. 음.
이 흐름도 이쁘고. 그래서 여기서 그냥 그라데이션만 잘 입혀서 제일 이제 문제되는 거는 거의 밝아 보이는 거거든.
음.
밝아 보이는 걸 톤을 다운만 시켜도 훨씬 더 좋지.
음. 음.
그 두피 문신의 가장 큰 장점은 즉각 효과. 기다리지 않아도 된다. 근데 보통 나온 탈모에 나오는 것들은 사실 굉장히 불투명하지. 언제 나올지도 모르고.
그쵸.
그래, 또 우리 또 소영이 또 파티 문화 격식 있는 장소에 내가 잘 갈 수 있게끔 내가 도와줄게요. 그리고 또 끝나고 지금처럼 또 있는 그대로 어떤 분이 좋았고 뭐 이런 것들 얘기해주게 되면, 왜냐면 이걸 받으러 오신 분들이 솔직히 탈모라는 게 꼭 나 같은 사람만 탈모라고 이야기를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clears throat> 음.
꼭 뭘 밀어야 돼요?
음.
뭐 해야 돼요?
음.
근데 사실은 나 같은 사람들보다 사실 여성분들 부분 부분 탈모된 분들 이런 분들 진짜 굉장히 많거든.
음. 음. 네, 맞아요.
말을 안 해서 그래.
음.
탈모는 사실 얘기를 잘 안 하게 돼요.
음.
치부니까, 조심스러우니까.
음. 맞아.
근데 진짜 사람들은 요만큼만 원형 탈모가 생겨도 일상생활이 잘 안 되거든. 스트레스 받아서.
네, 네. 맞아.
어린 친구는 더 심할 거고.
음, 음.
그래서 좀 이 영상을 보고 또 고민이 있으신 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한번 오셔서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럼 한번 시작해볼까?
네. <laughs>
<laughs> 진짜 건방지다. <laughs> 오늘 끝났네요. 어때요?
너무 좋아요.
좋아요? 언제부터 좀 좋아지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받고 나서.
<laughs> 잠깐만, 근식아.
네.
<laughs> 뭐 장성이야?
나름 컨셉 잡고 있었던 거예요.
<laughs> 아, 진짜 부담스럽다.
약간.
암흑의 그림자가 보여. 이게 진짜 힘들었겠다. <laughs>
두세 번째 이렇게 여기가 좀 이렇게 채워지는 느낌이 드니까 그냥 느낌이 틀려지잖아요. 이게 하얀 게 안 보이잖아요. 네. 사진 찍거나 이런 제가 나름의 있잖아요. 그러면은 얼굴이 좀 이렇게 작아 보인, 이렇게 이렇게 돼 보이는 느낌이 이렇게 계속 자르거나 막 <laughs>
잠깐만.
뭐야, 차 빼달라는 거야, 뭐야?
진짜 정말 내가 지금 탈모의 스트레스는 아마 근시기 때문에 탈모가 된 것 같아.
네, 잠시만요. 네.
그럴 수도 있어요.
<laughs> 사실 우리 소영님은 헤어라인이 안 이쁜 게 아니었어. 헤어라인이 이뻤는데 정말 숱이 없었어. 그래서 오늘 헤어라인 내가 좀 조정을 해줬잖아요.
맞아요. 네, 완전 틀려요.
어때요? 어떤 분이 틀려요?
얼굴이 예뻐 보여요.
아, 좀 더 PR 좀 해봐봐. 뭐 <laughs> 그거밖에 없어?
<laughs> 아니, 딱 이렇게 사람이 달라 보여요.
선명해 보이지?
네, 그러니까 오빠. 이게 얼굴이 이렇게 또렷하다는 게 딱 봤을 때 좀 이렇게 하얘면 이렇게 좀 이렇게 둥해 보이잖아요.
그치?
근데 이게 또렷해지니까 아까 딱 봤는데도 뭐가 딱 틀려지네?
그리고 여기를 잡으면 사람이 되게 선명도해 보이지만 입체적으로 보여.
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뻐 보인다는 말이 그렇게 제가 봐도 <laughs> 제 입으로 그렇지만은 얼굴이 좀 완성되는 느낌?
가볼까 한번?
아니, 아침에 제가 머리 말릴 때 봤던 거랑 지금 딱 깨서 봤을 때랑 너무 틀려요.
이제 이거 한번 해보겠네. 머리 이렇게.
<laughs> 이거.
이거 한번 해봐. 이거.
이거 맞아. 서연이가 그랬어요. 엄마 요즘에 <laughs> 아니, 서연이가 요즘 그랬어요.
하지 마라. <laughs> 약간 사자 같다.
엄마 요즘 머리 이렇게 풀고 다녀? 맨날 그냥 모자만 이렇게 다니고.
그러니까 나는 처음 봤을 때부터 여기 하기 전까지 모자 쓴 거밖에 본 적이 없어.
네, 맞아요, 오빠. 왜냐면 여기가 비어 보이니까.
잠깐만. 아예 나가도 되는데 꼭.
아니요. 드릴 말씀이 있어.
<laughs> 진짜 성가시게 한다.
진짜 드릴 말씀이 있어요.
아, 뭔데?
키포인트를 말해주려고 그래. 머리를 이렇게 똥머리를 하잖아요.
똥머리가 뭐야?
똥머리, 여자들 똥머리.
이렇게 하나로 이렇게 묶는 거 있죠.
그런 표현 말고 좀 이렇게 고급스러운 표현
위로 똥머리.
올림머리.
없어?
변머리, 변머리.
<laughs>
<laughs> 올림머리.
변머리를 하잖아요.
올린 머리?
올림머리.
요거를 하잖아요. 그러면 옆에가 이렇게 좀 하얗게 이렇게 보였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 할 때 괜찮더라. 아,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였습니다.
그거 얘기하려고 지금 우리 중요한 지금 인터뷰하는데 막아선 거야?
죄송합니다.
그냥 가만히 있어.
네.
그리고 아마 두상 이뻐가지고 머리 묶는 것도 되게 이쁠 것 같아.
못했었어요, 그동안.
여태까지?
네. 아니, 왜냐면 오빠 말대로 옆에가 항상 하얗게 보이잖아요.
잠깐만 보자. 아이고, 이제 약간 스페인 미녀 같아. 스페인이 약간 이런 느낌이야.
스페인 느낌이 나나?
그러지 마.
자기 얘기 아니면 관심이 없어.
<laughs> 맞아.
진짜 자기 얘기할 때 형 뭐 여기 여기 하다가 남이 얘 좋아요, 다 좋아요, 예, 예.
맞아.
진짜 뭐 스트레스 원인 근식이었어.
그리고 저도 모르게 원래는 모자 쓰고 있건 집에서 대충 이렇게 있는데 오빠 말대로 제가 막 이렇게 머리를 해도 이렇게 어색함이 없으니까 되게 자존감이 되게 올라가요.
특히 물가. 이제 애기들이랑 놀러 다니는 거 좋아하잖아. 물가에 가게 되면 특히 숱이 없으면 다 갈라지잖아. 없어 보이잖아.
맞아요. 예, 수영장 할 때도 맨날 모자 쓰고 필수였는데.
이번 여름에는
예.
그런 두려움이 있죠. 두피 문신하면 문신이라는 말이 들어가니까 번지는 거 아닌가.
퍼렇게 변하는 거 아닌가. 그리고 이게 혹시 자연스럽지 않고 인위적이지 않을까.
음, 음.
보통 일반인분들 그거에 대한 사실 걱정이 많거든요. 실제로 받아보니까 막 티가 나거나 그런 느낌이 전혀 없죠.
전혀 그런 것도 없고 솔직히 아프지도 않고 저 여기 올 때마다 2시간씩 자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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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러니까 그만큼 <laughs> 편하게 좀 와서 상담받고 해보시면은 정말 자존감이 많이 올라갈 것 같아요.
<laughs> 음,
진짜 자존감 떨어지거든요.
음, 자존감 많이 올라왔죠.
예. 많이 올라갔어요, 오빠. 이제 붙이는 거 절대 안 할 거예요.
붙임머리 안 하고.
안 하고.
난 붙일 머리가 없어서 붙임머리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자, 마지막으로.
<laughs> 뭘 그렇게 아니 마무리를 그렇게 슬프게 해요.
<laughs> 왜 웃어? 자기 똑같잖아. <laughs> 나도 해보고 싶어.
<laughs>
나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 이거 커피 먹다가 이거 한번 해보고 싶어.
아,
근데 이제 뭐 우리는 요단강 건너갔지. <laughs> 자, 마지막으로 대머리 대통령 우리 또 디크리스님께 또 어떤 뭐 축하의, 아니 축하가 아니라 뭐 감사의 <laughs> 왜 웃어?
아니 뭘 갑자기 축하해요. <laughs> 아니 축하가 무슨.
<laughs> 조용히 하고 있어. 얘기하고 있잖아. 지금 조용히 할 말 많은데 뭐 감사의 메시지 더불어 응원의 메시지 뭐 그런 거 있으면 얘기 뭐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되는데 하고 싶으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우리 소영님 마음 편하게 얘기하세요. 시간 많으니까.
응? <laughs> 이렇게 되게 <laughs> 그냥 포기하고 지내다가 그냥 모자 쓰고 다니면 되지.
천천히 해, 천천히. <laughs> 아니 마음 편하게 얘기해.
<laughs> 한 번씩 그냥 그런 뭐 붙임머리 이런 거 이제 그런 식으로 하면 되지. 그냥 그렇게 지내다가 그래도 우리 크리스 오빠 만나서 이쁜 엄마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크리스 오빠 뭐 월드 그런 거 같아.
<laughs>
월드 챔피언.
세계 최고.
<laughs> 오케이.
<laughs>
따봉.
진짜 너무 감사해요.
고생했어, 소영아.
<laughs> 오빠.
여름엔 한번 같이 한번 수영하러 가자.
물 뿌릴까?
진짜로.
<laughs>
너 근데 약속해. 내 몸 보면 굉장히 너 초라해질 수 있어. 자괴감 줄 수 있어.
예, 알겠습니다.
애기들이 나 수영하면 히어로라고 봐, 히어로.
알겠습니다.
자신 있어?
예.
오케이.
오케이.
자, 와가지고 아무것도 안 하느라 수고했어.
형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고생했어.
감사합니다.